경민아.
왜?
뭐, 와. 야, 우리 이대로 살다가 죽어.
지도 같이 먹어놓고서 막 어?
아, 나 지금 먹다가 방금 현타가 와서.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야, 이 돼지 새끼야.
아니 근데 살 안 쪄. 제로 콜라지? 술도 이렇게 그 살 안 쪄. 바닥이 야채고.
아, 씨발, 경민이 형!
겨자라서 매워.
정신 좀 차려, 형! 우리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자.
아?
안 되겠다. 그 우리 옛날 그 유튜브 영상에 틀어봐. 우리 옛날 시절 얼굴 좀 보자. 와, 이때는 통통하고 귀여웠네.
안 했잖아.
어떡하냐, 이 얼굴 진짜.
난 뭐라 그랬어? 와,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네 말이 맞아.
어.
우리 이렇게 살다가 죽어. 우리 서로 잡아주면서 다이어트 내일부터 무조건 하자.
오케이.
그럼 내일 조깅부터 하자.
어. 내기 걸어. 안 일어나면 5만원.
5만 원?
어, 안 일어나면 10만원.
10만 원 가, 10만 원.
안 일어나면 5만원, 10만원.
어, 무조건이야.
오케이, 오케이. 우리의 다이어트를 위하여!
일어나. 야, 일어나. 언제까지 잘 껴? 운동해야지.
야,
조깅해야지. 우리 이렇게 살다 죽어.
가야 돼?
아, 자. 야, 자고 10만 원 줘.
아, 오케이. 일국 크로스.
경민! 크로스!
뭐해, 나와. 다이어트의 기본은 규칙적인 생활 아닙니까? 또 잘 먹어야 이게 운동하고 나서 근육도 잘 붙고. 일단 우리가 지금 공복이기 때문에 저탄수 고단백으로 먹자고. 일단 밥을 먹읍시다. 이야, 자반구이 콩비지.
야, 프로틴이다, 프로틴. 프로틴. 야, 천연 프로틴.
운동해야 되니까 너무 많이 먹지 마라. 적당히 먹자.
적당히.
어. 와, 이 콩이랑 살도 안 찌고.
칼슘.
칼슘, 칼슘.
칼슘 덩어리.
와, 기름 쫄아, 기름이. 와.
왜.
라이트하게 이제 운동하러 가자고.
바로 뛰러 가자.
바로 뛰러 가자. 이야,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
집안에 속해 있다가 나오니까 얼마나 좋냐.
야, 앞으로 매일 오자.
그니까.
바로 뛰어. 라인스랑 바로 뛰어.
오케이, 오케이. 어, 좀 잘하는데?
아, 잠깐만.
예.
아, 잠깐만.
아, 혹시 너도?
너도?
밥 먹고 바로 뛰면 여기 옆구리 아픈 거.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들 다 공감할걸? 여기 옆구리 아픈 거 여기.
이거 억지로 뛰면 위장 망가진다.
근데 너 아까 뛰는 거 좀 나쁘지 않던데? 잘 뛰던데?
그러니까 뛰면 잘 뛰어.
그니까 뛰면 뛰네 너도.
아, 좀 소화 좀 시키고 가자.
소화 좀 시키다 가자. 응.
뭐야? 좀 추운데? 춥다.
그러니까 와, 갑자기 확 떨어져. 겨울이라서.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감기 걸리면 우리 며칠 동안 운동 못 하잖아.
그니까.
아, 무리하면 안 되는데 첫날부터.
아, 그럼 딴 데 가서 운동할까? 좀 따뜻한 데 가서? 그 실내 가서 운동을 하자.
실내 가서?
아, 실내 가서 운동하자. 가자. 갑시다. 따뜻한 곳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찜질방 와서 뜨끈한 불가마에 들어가서 땀을 빼는 거지. 일단 몸무게부터 잴까? 혹시 그러니까 우리의 결과를 보여주자고 사람들한테.
아, before after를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내 몸무게 처음 공개하는 건데.
처음 공개한다고? 그럼 공개한다 그냥.
아씨.
와, 91.4. 와, 돼지 새끼.
아까 밥 먹었잖아. 과연.
<laughs> 이거 잠깐만. 아까 우리 몸무게 쟀으니까 차감을 해야 돼요. 자, 가볼게. 갑시다.
아, 씨. 야, 이거 봐. 어우, 야, 야, 뜨거워, 뜨거워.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야, 너무 뜨거운데, 잠깐만.
야, 바닥 개 뜨겁다.
오우.
일단 눕자. 누우면 괜찮아. 누우면.
눕자고?
여기 위에 눕자.
야, 숨이 안 쉬어져.
아니, 오버하지 마.
아, 진짜로.
들어온 지 10초 됐어.
야, 나가고 싶어.
아니야.
아,
우리도 다이어트해서 이쁜 여자친구 사귀자.
살 빼자.
이야, 19 크로스.
경민, 크로스.
야, 안 돼. 야, 더 있어야 돼. 야, 어디가? 아니, 아이스방? 야, 더 해야 돼. 와, 천국이다. 와. 아, 땀 봐봐, 땀. 야, 땀 송글송글 맺힌 거 봐.
아,
야, 근데 우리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찜질?
할 만큼 했어.
그런가? 우리 한 10분 했나? 15분 했나?
그 정도 한 것 같아. 야, 여기 있으니까 좀 크리스마스 느낌 나지 않냐?
와. 아. <laughs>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한기도 하다. 이 계란 먹자고?
단백질.
아, 훈제라 상관없나?
훈제는 괜찮아. 훈제는 살 안 쪄.
훈제 괜찮지?
훈제 괜찮아.
아, 와, 훈제라 괜찮지?
훈제는 살 안 쪄.
그치?
오히려 단백질이라서.
계란 또 헬스하는 사람들 원래 많이 먹잖아.
그니까.
그치? 아, 너,
야. 너무 맛있는데?
너도?
너도?
와, 이거 식혜.
오, 살얼음 봐.
와. 입안에서 천국이 펼쳐지는데?
와, 이걸 못 참지.
와, 이 맥반석. 이 맥반석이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와.
헬스장?
어? 헬스장 있네?
헬스장 좀 할까?
아니지.
왜?
우리 땀 빼러 왔잖아. 아니, 그럴 거면 헬스장을 왔지.
아, 그런가?
여기서 운동하는 순간 우리가 여기 온 의미가 다 사라져 버리는 건데. 아이.
아, 하긴 헬스 할 거면 헬스장으로 갔지.
그래, 여기 나가자.
찜질방 왔으니까, 아, 찜질방이 아깝잖아.
그래.
어. 이야, 아, 살 빠진다.
그냥 한숨 자자, 여기서.
아, 오늘 수고했다. 아까 몸무게 잰 거에서 얼마나 빠졌을지. 뜬뜬 뜨르든. 뜬뜬. 뭐야?
더 쪘는데?
야, 왜 더 쪘냐?
아, 씨발 뭐야?
응?
<laughs> 우리 왜 쪘냐?
뭐야 이게?
우리 왜 쪘어?
계란 때문에 그런가? 아니 근데 계란 단백질인데?
아, 뭐지?
아니 근데 솔직히 살이 이렇게 쉽게 빠질 것 같으면 세상에 헬스장에 왜 있고 PT 트레이너가 왜 있겠냐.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 이제 지속적으로 열심히 해야지. 꾸준히 해야 돼 운동을 원래.
그러니까 내일도 오자.
우리 하루밖에 안 했잖아. 내일도 오자.
그래?
가자 집에. 응.
19!
뭐야?
빨리 나와.
아?
<laughs>
응? 아 뭐야?
아, 생일. 아, 생일인데 파티해야지.
아 우리 오늘부터
아, 살 빼야 되는데, 아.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살을 왜 빼?
다이어트 오늘부터 하기로 했는데?
나 혼자 먹어, 집 가서 그러면 이거?
아니 그건 아닌데 일단 앉아봐. 일단 앉아봐. 야 어떡할래? 너 어떻게 할 거야?
어?
니 어떻게 할 거야?
안 먹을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조금만 먹을까? 제 생일이니까.
엄마 안 먹으려면 말어.
아, 먹자, 먹자, 먹자.
아니. 야!
야!
형이 또 생일이라고 피자 샀다잉?
좋다.
이게 맞아? 이거가? 오늘 너무 폭식하는 거야.
아이! 우리 진영이 생일이잖아. 쌍놈 새끼야. 야, 진짜 맛있게 먹어. 빨리 얼른 먹어.
감사합니다.
그래, 생일이니까
같이 먹어줘야 이게 또 그게 의리지 임마.
그냥 깔끔하게 올해까지만 먹고 내년부터 개빡세게 하자.
아 그럴까? 깔끔하게 1월 1일부터 딱 다이어트.
1월 1일부터 그때 미친 듯이 하는 거야.
오케이. 이 증거다 영상. 진영이 들었다.
증거.
우리 1월 1일부터 다이어트 한다.
응.
일단 먹어. 와우!
음!
야, 이거 헌금 죽이냐 오늘 보니까.
와!
뭐야?
와, 육즙, 와!
야, 이거 못 참지?
와!